콜도 드릴 테니까 웬만하면 그때 쫄지 좀 해주세요.
Three, two, one.
그것만 잘하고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Four, three, two, one.
이렇게 나왔어요. 바닥도 빨릴 거예요. 조심하세요.
Two, one.
결속 나와요.
Four, three, two, one.
물론 나와요. 결속 올 거예요.
Two, one.
Four, three, two, one.
밀리 이동 준비. 밀리 이동.
튀어 나와요. 결속 나올 거예요.
Two, one.
분상전 펴주시고 오셔서
Two, one.
축견 살짝 빼야 될 것 같아.
나이스. 좋아요. 동굴 쪽 비워주세요.
항복해라. 그러면 자비를 베풀지도 모르니까. 타올라라 살점이여.
음, 지금 풀게요.
비콘 나가시고 상기하세요. 골룸 먹어요.
아제로스를 위해 모든 것을 위해 싸우시오. One. 보아라, 이것이 진정한 힘의 모습이다.
손에 눈 좀 도발해요.
죄송합니다. 학원님 해, 학원님 해. 드렉해.
영혼 다 먹었어요.
좋아요.
Four, three,
중앙 풀게요.
좀만 뭉쳐주세요. 수학 올 거예요.
two, one.
여긴 우리 세계요. 군단의 것이 아니다.
왜 끝없이 저항하는 거냐?
타올라라 살점이여.
중앙 풀게요.
조심해.
폭풍 와요.
너희에게 죽음의 비를 내리기를.
피하세요. 송골 좀 비켜줘요.
티아니 야창 껍질 좀 주시고.
이것이 진정한 힘의 모습이다.
눈 도발했어요.
불다이는 타겟 잡으시면 돼요.
눈 잡고 풀게요.
좋아요.
중앙 풀게요.
놈을 막을 수 있어.
헤이.
할 수 있다고. 타올라라 살점이여.
Four, three, two, one.
조심해.
죽지 않는 왜 끝없이 저항하는 거냐?
중앙 풀게요.
풍 올 거예요. 조심하세요.
폭풍이 너희에게 죽음의 비를 내리기를.
양 도발했어요.
Four, three, two, one.
형님 오면 냉동 도발.
이것이 진정한 힘의 모습이다.
눈 도발했어요. X.
계속 밀어붙이시오.
물론 잡아주시고.
Gul'dan이 흔들리고 있어.
형님 슬슬 이동하세요.
타올라라 처치해야 하오.
도적 아파요. 도적 heal 좀 주세요.
형님 지금 풀게요.
이것이 진정한 힘의 모습이다.
눈 도발했어요.
음, 평온 좋고요. 도적 heal 좀. 하얀먹엉 heal 좀. 하고님 heal.
티아니 껍질 오는 대로 야창 바로 넣어주세요.
Heal up 좀 해놔요. 이거 밀리는 폭풍 올 거예요. 조심해요.
폭풍이 너희에게 죽음의 비를 내리기를.
저항하세요.
Four, three, two, one.
역사하지 마시고.
조심해.
죽지 않는 거지.
아까보다 더 길이 좋네요.
왜 끝없이 저항하는 거냐?
악마 사냥꾼의 영혼을 육신으로
smooth해요. 좀만 집중합시다.
콜 끝나면 한번 비빌게요.
돌려보내야 할 때요. 군단의 주인을 거부해야 하오.
저희 이 쫄, 사 쫄 딜 항상 염두에 둬요. 이 쫄, 사 쫄 딜.
비빌게요.
졸개를 꺾었다고 주인에게 도전할 수 있다고 생각하느냐? 오만한가? 앞으로 닥쳐올 어둠을 봐라.
음, 마이크 켰고.
네 세계를 상대로 끝없는 어둠이다.
굴단이다.
좋아요.
어둠의 화신.
힐러들 M 상태도 완전 좋고.
준비가 안 됐다.
좋아요. 케이스 좀 잡아주시고.
내면에 담긴 악마의 힘을 느껴라.
자, 상처 딜. 기생 준비.
Six, five, four,
첫 쫄 나올 거예요.
<clears throat> 창일.
three, two, one.
쫄, 쫄 딜 준비해요. 땡겼어요. 쫄 딜 준비하세요. 쫄 딜, 쫄 딜.
마음했어요.
네.
좀 땡길게요.
네, 좋아요.
땡겼어요.
원딜들이 마무리 해주시고.
Six, five, four, three, two, one.
내면에 담긴 악마의 힘을 느껴라.
기생충 상처. 피해 전부 할게요.
티안이 전부 좀.
전부 했, 전부 했어요.
지금 야탱 희축 주세요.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영혼 좀 주셔주시고. 창일.
아지노스의 불꽃을
쫄 땡겼어요. 쫄 딜하세요. 쫄 딜, 쫄 딜.
일 버즈 조드만 좀 도와주세요.
여기서 쫄한테, 쫄한테 쿨기 다 박으세요. 그리고 보주는 조드만 도와주시고.
마음했어요.
악마의 힘을 느껴라.
네. 쫄 땡겨세요.
영혼 주셔주시고.
Five,
저거 마무리,
맞아요.
four,
마무리.
창일.
좋아요.
two, one.
Five, four, three, two, one.
기생충, 기생충 뒤에, 기생충 뒤에, 기생충 뒤에.
너희 모두 알고 있을 비관적인 최후를 봐라.
정수 들어가세요. 정수 들어가고. 케어스요.
너희가 싸운 목표다.
들어가요. 좋아요.
어라, 아지노스의 불꽃을
네, heal up 좀 해주시고. 집중하세요. 가변 탄막 조심해요. 가변 탄막 조심해요. 예. 영혼 파편.
내면에 담긴 악마의 힘을 느껴라.
도발해놨어요. 아, 도발하세요. 자, 좀만 집중해요. 좀만 집중해요. 이거 땡겨갈 준비하세요. 영혼 파편.
마음했어요.
영혼 파편 주경님 땡겨가세요.
땡길게요. 땡겼어요. 땡겼어요. 땡겼어요.
마무리, 마무리, 마무리.
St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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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 stun.
좋아요. 쫄스턴, 쫄스턴.
Six, five, four, three, two, one.
어느 상처 잡아드릴게요. 조금만 집중. 네, 좋아요, 좋아요. 다시 나와요, 이거. 요번에 아, 악사님들 아무나 stun.
삼 보주 나왔어요, 삼 보주.
삼 보주 딜할 준비하시고 원딜분들 삼 번 딜.
삼 보주 딜 도와주세요.
아지노스의 불꽃.
자, 네
제가 딜컷
영혼
번째 줄 나와요.
요청할게요.
주셔주시고.
요거 붙여도 돼요. 그냥 붙여도 돼요.
Five, four, three, two,
저 이거 죽손 못 써요.
피탄 삼십,
챙일.
one.
이십구 초.
쫄. 자, 영혼 파편 딜하는 거예요. 물약 다들 드시고 영혼 파편 딜하는 거예요. 영혼 파편. 영혼 파편.
영혼 주셔주시고.
Five, four, three,
빨리 저 나와야 돼요. 땡길게요, 계속. 아유, 형
됐어요. 죽손했어요. 잡으면 돼요.
one.
네.
Six, five,
딜컷, 딜컷, 보주 딜컷.
three, two, one.
채우세요. 정수 다 채우세요.
오케이.
알고 있을 비관적인 최후를
들어가요.
들어가요. 됐다.
너희가 싸운 목표다.
잡았다, 이제.
전부 없어요. 메인 트램 죽었고.
이제 매주, 매주,
여기 추방이에요. 첫 줄, 첫 줄 추방이에요.
사 보주 잡는 거죠, 일단.
매주, 매주.
사보주는 잡, 모르겠어요. 저 일단, 일단 해봐요. 일단 해봐요. 추방, 추방!
일단, 추방, 추방, 추방.
추방도 추방! 어.
연주 조금만 더 뒤로 뺄게요.
일단 사 보주는 잡을게요.
기름상치 잡아요. 네.
가면 탄막 쓰니까. 안 쓰네.
잡으세요. 계속. 쫄만 딜하면 돼요.
블러드 오 초, 블러드 오 초, 블러드 오 초.
블러드 올려요. 블러드 올려요. 블러드 되면 블러드 올려요. 왼발로 모이는 거예요. 끝까지. 다섯 번째 줄 감금이에요. 다섯 번째 줄 감금.
영혼 주셔주시고.
Five, four,
챙일.
악마의 힘을 느껴라.
three, two,
블러드.
지금 블러드.
이제
드래킬, 드래킬. 기대임 상처.
기생충 스턴, 스턴, 스턴.
저기 쫄랐어, 쫄랐어요.
스턴. 쫄 감금. 어, 절 좋고.
감금, 감금.
감금, 감금.
기생충부터, 기생충부터, 기생충.
영혼 주셔주시고.
기생충부터, 기생충부터 딜이에요.
six, five,
무조건 딜.
챙일.
four, three, two, one.
불꽃 충돌 나와요, 다시. 제발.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매즈 리필해야 돼요.
매즈리.
매즈 리필해야 돼요.
내면에 담긴 악마의
기생상처 오세요. 끝까지 오셔야 돼요.
영혼 주셔주시고.
Five, four, three, two, one.
챙일.
자, 이제 와요. 네 번째 줄.
아지노스의
기생상처 계속 잡아요.
또, 또 매절 좀 세 번째.
매즈, 매즈, 감금, 감금, 감금. 영웅 발판 나온 감금. 좋아요.
영혼 주셔주시고.
Six, five, four,
챙일.
또 불빛 나와요.
three, two, one.
좀만 더 딜, 좀만 더 딜. 좀만 집중하면 돼요. 좀만 집중하면 돼요.
내면에 담긴 악마의 힘을 느껴라.
다 잡았어요, 다 잡았어요.
영혼 바로 주셔주시고.
너무 쉽잖아.
아, 이거 잡아줘요. 악마, 악마 잡아줘요.
영혼 좀 주셔주세요. 챙일.
영혼 먹어줘요. 영혼 먹어줘요.
One.
기생상처 끝까지 잡아야 돼요. 신축 주고 내면의 악마 딜.
잡았다.
잔다!
엉덩이 악마 되면.
잡았다!
Yes!
이야.
끝, 끝, 끝.
어, 요 바시 먹었다. 와, 꺼블린 축하.
와!
와! 바시니.
더블 축하. 더블 축하.
와. 이겼다.
뭐야, 영어 뭡니까, 이거? 영어 뭡니까?
어, 얘 뭐야? 그 추방.
뭐야, 이거?
<laughs>